가해자는 평생을 처벌받지도 않고 호사를 누리다가 정말 천수를 다하고 갔는데 피해자는 평생을 고통 속에 살다가 떠나버리신 것 같습니다. 역사와 진실의 법정에는 시효가 없다고 합니다. 철저하게 진상규명을 하고 다시는 이런 일들 결코 꿈꿀 수도 없는 그런 세상 꼭 만들면 좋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저한테 뭐 온갖 음해를 당하면서 권력을 가져보겠다는 집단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 집단들을 보면 그 집단이 사실은 이 전두환의 후예들이거든요. 소위 민정당. 민정당의 후예가 지금 현재 국민의힘인데 그 민정당이 군사 반란 세력이 만든 당입니다. 근데 그 민정당의 후신들이 지금 다시 권력을 한번 가져보겠다고 저렇게 치열하게 노력, 제가 좋은 말을 써야 되기 때문에 노력한다고 할 수밖에 없는데.